자꾸 끊기는 거지? 총이 다 이런 총밖에 없네. Assault rifle?
또 킬릭스네요? 그런데 열려 있어요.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골칫거리겠지.
왜 그래요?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
날 믿어. 안 좋아.
아, 놀랬잖아.
어떻게 여기서 나가지?
저기 터미널이 있어요. 잠시만요. 여기서 제어할 수 있을 거예요.
드레모니우스는 결국 패배했다. 마스터 치프의 힘 앞에 쓰러졌다. 허나 착각하지 마라. 드레모니우스는 Banished 중에서도 약체에 속했다. 정식으로 소개를 해준 적이 없었다. 물론 나는 네 놈을 안다, 스파르탄. 네 놈의 전설도 적의 심장에 가공할 공포를 불어넣지. 네 동족의 심장에는 희망을 일깨워주지만 헛된 희망이다. 내 이름도 알려주도록 하지. 내 전설 또한 알려주마. 그래야 나에게 자비를 구걸할 게 아니냐.
나는 에스카룸이다. 베니시드의 대족장이지. 이게 바로 나의 천하다. 네가 이곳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이제 끝났다.
이야, 여기 좀 봐요. 정말 우릴 죽이러 오는 괴물들이 많네요.
오메.
착륙할 수 있게 적 병력 좀 처리해주세요.
공격이에요.
전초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트레보니우스가 죽었다. 그의 자리는 스파르타를 죽인 자의 것이다.
아따, 좀 좋네.
소니플레이스테이션스님 어서오세요.
아, 몹이 너무 많아. <clears throat> 머신건. 오, 머신건인데?
너킹 밑줄 미구님 어서오세요. 와플버더님 어서오세요.
주저 대형으로 전환하. 놀라지마 투차! 너의 아픔은 곧 나의 영광이다.
에이씨, 놀래라. 총 바꾸고 있었잖아.
어디서 쏘는 거냐? 뭐냐 이 총? 처음 보는 총이. 나 이 총 되게 안 좋아. <clears throat> 야, 이렇게 쏘는데 와, 안 죽는다고?
다 처리했네요.
안전한가?
안전한 게 있긴 해요? 말 안 해도 알아요. 해킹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이 기지에도 착륙이 가능할 거예요.
어떤 거지? 뭔가? 여긴데. 아닌데? 한 개가 역시. 그래, 없을 리가 없다고.
안녕. 그 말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 코타나가 공격을 개시한 지 4개월이 다 됐어. 그날 이후로 우리는 계속 이동 중이지. 코타나보다 한 발 앞서려 애쓰면서 말이야. 어떤 계획을 세우던 위험하긴 마찬가지야. 이 계획은 안녕. 코타나를 없애야 해. 이 말을 입 밖에 내고 계획을 세우는 지금 궁금해지는 것이 있다. 준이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과연 해야 할 일을 할 것이라고 믿어도 될까?
안쪽에 있네?
친구를 죽이는 일을.
리치에 곧 도착합니다, 헬시 박사님.
블루팀은?
준비됐습니다. 작별 인사하실 겁니까?
아니, 마스터 치프에게 임무를 마치면 찾아오라고 해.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같이 있는 거 보면. <coughs> 저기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있다. 그렇구만. 두 개. 하나는 더 먹어야 되네.
빨리 가자.
아, 어디 보자. 베니시드가 코버넌트 배틀넷 프로토콜 개조 버전을 쓰고 있어요. 뚫기 쉽죠? 자, 됐어요. 현재 위치를 그쪽 시스템에서 삭제했으니 안전해요.
착륙 지점 확보.
하데스 밑줄 오시리스님 어서오세요. 이칸트 컨트롤리님 어서오세요.
<laughs> 진짜 땅이다. 여기도 참 좋긴 한데 이제 가면 안 될까요? 찾는다던 무기는 찾았어요? 이제 가도 돼요?
안녕?
뭐해? 코타나. 하지만 그녀가 원흉이잖아요.
코타나가 아니야. 말해줘.
기밀인데요?
내가 허락해주지.
캐서린 헬시 박사가 코타나를 포획 및 삭제하기 위해서 이 시설의 보안 체계를 모방해 저를 만들었어요.
그렇지.
그리고 성공한 거죠.
코타나는 이제 위험하지 않아. 이제 베니시드를 막는 걸 도와줄 거야.
도와주긴 뭘요?
그러게요. 베니시드가 뭔지 겨우 1시간 전에 알았는데 그런 저도 승산이 없는 것쯤은 안다고요.
맞아요. 치프, 그녀 말을 들으세요. 이러다 우리 다 죽어요.
정말 재밌네요. 이분은 살려고 하고 저는 이미 죽도록 프로그램돼 있고.
정말? 이런 남자랑 같이 있는데 필요한가?
없죠. 근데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잠깐. UNSC 조난 신호예요.
위치는?
발신지는 여기서 4km 거리네요.
그렇구만.
조난 신호는 여기서 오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여기 있어요. 2분 전까지만 해도 베니시드의 전진 작전 기지였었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거죠.
치프, 저게 무슨 얘기죠?
자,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베니시드의 손에 떨어진 UNSC 전진 작전 기지들이 더 있어요. 뭐, 앞발이라고 해야겠지만요. 지역마다 하나씩 있어요. 제가 추적하고 있던 UNSC 신호의 위치는 여기고 기지가 2개 더 있어요.
왜 자꾸 유튜브가.
스타이지안 밑줄 스타이엑스님 어서오세요.
표시해. 가자.
가자고? 에? 저길? 항상 일을 만든다니까 날 좀 가만히 놔둬요. 준비 다 됐습니다, 치프. 출발할 수 있게 올라타세요.
가자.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글쎄,
질문 있어요. 저는 코타나를 가두기 위해 태어났지만 이유는 몰라요. 코타나는 뭘 잘못한 거죠?
우리 목표였어.
그건 아는데 혹시 기밀인가요? 저한테는 다 알려주시지 않은...
그래픽을 다 안 올려가지고 머리카락이 저렇게 보이는 건가?
치프, 미친 짓이에요. 베니시드가 사방에 있어요. 내 말 틀려요? 사방에 있다고요.
헬시 박사가 임무 전에 무슨 정보를 준 거죠?
헬시는 언제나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지.
펠리칸을 타고 적지를 가로지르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거야. 대단한 계획이네요.
그런데 왜 코타나를 삭제한 거죠? 뭔가 놓치는 기분이에요.
그거 알아요? 알아챘어요. 놈들 전부 다요. 전방에 베니시드 구조물이 있어요. 방어래요. 아주 단단한 방어예요.
그럼 기다려야겠네요.
얼마나 가까이 갈 수 있지?
가까이? 가까이요? 무기도 없는데 무슨...
여기 내려줘.
여기요? 뭘 하시려고요?
<laughs> 녹색인가.
이 정도는 어때요? 여기서 더는 무리예요.
이 정도면 충분해.
아, 왜 자꾸 유튜브가 자꾸 끊기고 하지?
다행이네요. 전 탈출합니다.
끊긴다는 게 그게 그니까 게임이 왜 아예 꺼지지? 아니 게임이란다. 방송이?
UNSC 신호 발신지가 가까이 있어요.
위치는?
명확하지 않네요. 베니시드 채널에 통신이 너무 많아요. 계속 타워를 언급하네요. 우리가 날아오면서 본 거대 구조물일 거예요.